맥스 대변신! 하! 하이퍼 대변신! No continue clear해주겠어! 안녕하십니까, 미친꼰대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의 맥시멈 마이, 맥시멈 마이티 X 가샤트와 하이퍼 무적 가샤트입니다. 전부 다 일 판으로 예전에 구한 제품이고 리뷰를 상당히 늦게 한 편이네요. 자, 먼저 마이, 맥시멈 마이티 X 가샤트의 음성 gimmick입니다. 일단 게임 에리어 발동 음성이고요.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음성,
Stage select!
Stage select 음성. 원래 허리에 차고 있는 그 holder에서 나와야 될 소리가 여기서 나오겠네요. 실수했을 때.
Game over.
Stage select 이후에는 음성이 두 종류로 나옵니다. Perfect, game clear, miss, game over.
마키마무 게임 스타트! Stage select!
참 랜덤이 다 안 나오네요.
게임 스테이지 퍼펙트! 게임 클리어!
기본 음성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변신 gimmick입니다.
最大級のパワフルボディ何だガンダムスパー最大マキシマムパワー。
자, 필살기 발동 기믹입니다.
決め技マキシマムクリティカルブレイク。
맥시멈 크리티컬 브레이크하는 음성이 나옵니다. 자, 그럼 하이퍼 무데키, 하이퍼 무적 가샤트입니다.
ハイパー無敵。患者の運命は俺が変える。
환자의 운명은 내가 바꾼다.
変身。
변신.
大変身。
대변신.
大大大変身。
대대대변신.
大大大大変身。大大大大大変身。
레벨 오까지요.
大変身。
레벨 십일 때,
マックス大変身。
맥스 대변신일 때,
ハイパー大変身。
하이퍼 대변신 지금일 때 음성이네요.
ハイパー無敵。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갔고요. 자, 변신 기믹입니다. 상당히 화려하고 시끄러운 음성이긴 합니다만 멋있긴 하네요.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필살기 음성 기믹입니다.
ハイパークリティカルスパーキング。究極の一発。完全勝利。
뒤에 나온 음성은 랜덤 음성으로 완전 승리라는 음성이네요. 궁극의 일격 완전 승리라고 나오네요. 자, 하이퍼 무적 가샤트는 에그제이드 이외에 다른 사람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그 기술은 십 초 이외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약 십 초 정도 돼서 타임업이 내리고 있습니다.
マキシマムマイティ
그 중에서는
レベルマックス最大級のパワフル
이그제이드가 무슨 갑옷 같은 거를 딱 입는 모습. 마이, 맥시멈 마이티 X 게이머입니다. 원래 완구에서는 이렇게 뒤쪽 부분이 완전히 비어있는 통짜로 되어 있는 모습에다가 하이퍼 무적 게이머가 들어가 있는 모습으로 재현되어 있습니다만, 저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완구 제품인 가면라이더 이그제이드를 이 안에다 이식해서 뜯은 다음에 만들었습니다. 관절 부분이 움직이게끔 새로 만드는데 제법 고생을 했고요. 네, 실력이 안 돼서 등 부분은 어쩔 수 없이 비워놓을 수 있었, 비워놓을 수밖에 없었으면 다리 움직임이나 그런 것도 최대한 갈 수 있도록 나름 노력을 했었습니다.
決め技マキシマムクリティカルブレイク。
자, 여기서 하이퍼 대변신. <laughs> No continue로 클리어해주겠어. 완구 제품으로 나온 거는 금색, 원래 원작은 금색빛이었지만 장난감 제품의 특성상 금색으로 나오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노란색으로밖에 못 나왔습니다. 팔 부분의 갑옷 부분은 분리가 가능하고 그 부분만 맥기색으로 비슷하게 금색이 나왔고요. 기존에 있던 합체해 있는 부분의 구멍 부분에 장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머리 부분은 굉장히 길지만 연질로 되어 있습니다. 다리 부분은 기존에 있던 이그제이드와 마찬가지로 완전히 구부러집니다. 변신김에 그대로 재현하기 위해서겠죠. 자, 이상으로 맥시멈 마이티 X 게이머와 하이퍼 무적 게이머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